자, 오늘 요엘서를 대해서 하고요. 제목이 회개 이렇게 잡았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요엘서 그러면 혹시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요엘서. 우리에게 아주 낯선 성경 가운데 하나인데 이 그림을 잘 보시면 뭔가 날아다니죠. 저게 뭘까요? 뭔가 그림에 뭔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데 모기? 아, 모기. <laughs> 모기. 예, 모기보다 좀 큽니다. 잠자리. 네. <laughs> 조금 다른데, 예, 메뚜기입니다. 메뚜기. 그래서 요엘 그러면 메뚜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단어가 성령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단어를 이제 두 자씩 드리고 있는데 이 단어를 잘 기억하시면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요엘서 이제 29번째 구약 성경이고요. 12권의 소선지서 가운데 이제 두 번째 성경입니다. 낯설 수 있는데 이제 메뚜기 그리고 오순절의 성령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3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성경인데 내용은 아주 풍성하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구약에 있는 예언서들을 다 모아서 핵심만 뽑으라 그러면 요엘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엘서를 잘 이해하시면 우리가 주어진 좀 어렵다 이해되는 예언서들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이고요. 이 뜻에 어울릴 만큼 요엘서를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알리시고 그것을 보이시겠다 이런 말씀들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요엘서에 좀 어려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요엘이 누군지 언제 기록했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보통 예언서들은 다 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유다왕 누구누구의 때에, 북이스라엘의 왕 누구누구의 때에, 이렇게 늘 그 시대적인 배경이 있는데 요엘서는 없습니다. 성경을 아무리 찾아도 요엘서에 대한 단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요엘서가 언제 기록되었는지에 따라서 논쟁이 아주 많은 성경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전 8세기부터, 주전 8세기로 좀 어렵죠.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이전부터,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돌아온 이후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기록되었을 거라고 주장하는 의견들이 여러 개 나누어져 있는데, 크게 두 개로 구분하면 포로로 잡혀가기 전일 거다, 그래서 유대 문헌들을 보고 유대의 교회에서는 이 요엘서가, 우리가 지난주에 호세아를 살폈잖아요. 그리고 요엘이고 다음 주면 아모스를 대하게 될 겁니다. 이 호세아와 아모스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비슷할 때 정도 기록되지 않았을까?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 주전 8세기경에 기록되었을 거다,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가 좀 많고, 예전에는 주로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와서 이해하는 건 포로기가 지난 이후에, 심지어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기록되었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의견이 조금 더 힘을 얻습니다. 예를 들면 왕이 언급이 안 돼요. 이 말은 당시 배경 속에 왕이 없었을 거다, 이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 또 하나는 헬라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합니다. 헬라가 언제 등장하냐면 다니엘서 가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적어도 헬라라는 나라가 등장하는 걸 봐선 앞이 아니고 좀 뒤쪽에 기록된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고, 가장 큰 특징이 다른 예언서들, 우리가 뭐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지난주 봤던 호세아나 뭐 이런 다른 선지서들의 내용이 요엘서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말은 다른 선지자들의 내용을 요엘 선지자가 알고 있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상당히 후대로 기록 연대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포로기 이후에, 포로에서 잡혀갔다가 돌아온 이후에 아마 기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 견해가 조금 더 힘을 얻습니다. 자, 이제 호세아의 내용을 조금 볼까요? 자, 그 다음을 보시면 주제는 회개. 이게 제가 두 자로 뽑았는데, 만약 네 자를 뽑으라 그랬다면 저는 여호와의 날 이렇게 뽑았을 것 같습니다. 이 요엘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이 있다. 이건 요엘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구약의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여호와의 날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날이 뭐냐? 하나님께서 역사의 한순간 개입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로 정하신 날. 그러니까 말세, 종말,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날. 그래서 악인을 멸하고 의인 또는 하나님께 나오는 자를 구원하시는 역동적인 심판과 구원의 날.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우리로 말하면 재림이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임하셔서 세상 심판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이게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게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의 시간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엘서는 이 내용을 통해서 인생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이걸 보여주고요. 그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다라고 하는 심판과 구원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 앞부분이고 이거는 지난주 호세아에 들어와 있네요. 1장부터 3장까지인데 이건 좀 잘못됐습니다. 1장 1절에서 2장 17절까지 심판에 관한 이야기, 2장 18절부터 3장 끝까지 이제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얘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1장 1절부터 2장 17절까지가 심판에 관한 이야기, 2장 18절부터 3장 끝까지가 회복에 관한 이야기, 그렇게 등장합니다. 자, 이제 넘어가 보죠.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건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1장을 시작하면 요엘 선지자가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 조상의 때에 너희 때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메뚜기 재앙을 이야기합니다. 1장 4절이 대표적인데 팥중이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건 황충이 먹었다. 그래서 메뚜기 재앙을 이야기합니다. 자, 네 종류의 메뚜기가 나오죠. 저는 메뚜기 종류를 잘 모르는데 학자들은 이 메뚜기라고 번역된 이 이렇게 생긴 모양 중에 한 10종류가 있다 그래요. 근데 그 중에서 네 가지가 언급이 되는데 이거는 네 종류를 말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 학자가 있고, 메뚜기의 성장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다. 팥죽이가 자라서 메뚜기가 되고 메뚜기가 느치가 되고 느치가 황충이 된다. 이런 걸 이야기한다 이렇게 하는 학자도 있지만 중요한 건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겁니다. 혹시 메뚜기 무서우세요? 전혀 안 무섭죠. 어린 시절에 이걸 잡아다 구워 먹은 기억도 있어요. 우리의 식량거리가 메뚜기지 얘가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될 건 아닌데, 문제는 이 메뚜기가 한두 마리가 아니라 떼를 이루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이 메뚜기 떼가 몰아치면 하늘에 먹구름이 낀 것 같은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메뚜기가 지나가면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모든 게 다 없어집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볼까요? 이게 우리나라 속담은 아닌 것 같아요. 황충이 간 데는 가을도 봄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메뚜기가 쓸고 지나가면 가을도 봄처럼 아무것도 안 남는다. 뒤에 나무가 무성했던 나무가 앙상한 나무로 바뀌는데 메뚜기 떼가 쓸고 지나가면 저렇게 됩니다. 제가 기록을 살펴봤는데 예루살렘과 관련된 메뚜기 재앙은 1915년에 최근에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메뚜기 떼가 나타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푸른 잎사귀는 다 사라졌고 나무는 껍질이 다 벗겨져서 앙상하게 말랐고 심지어 어린아이의 피부까지 갉아먹었다. 그래서 메뚜기 떼가 싹 지나가면 정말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앙상하게 남습니다. 그 정도로 두려운 게 메뚜기 떼의 재앙입니다. 고대 사회는 메뚜기 떼의 재앙은 신의 노여움이라고 생각했어요. 신이 분노하면 심판하면 내리는 것이 메뚜기 재앙이다. 그래서 선지자가 이 메뚜기 재앙을 이야기했을 때 아마 백성들은 굉장히 많이 경각심을 가졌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메뚜기 재앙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기 아프리카 지역이나 이스라엘 쪽이나 브라질 쪽은 심심치 않게 메뚜기 재앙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흔적 없이 다 사라집니다. 이 메뚜기 재앙이 의미하는 게 뭘까 하는 게 이제 학자들의 고민거리예요. 자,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게 정말 메뚜기 재앙이 있었는지 아니면 메뚜기 종류가 네 가지로 등장하는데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 일어날 열국의 종류가 네 종류입니다. 바벨론, 메대, 바사, 헬라. 뭐 로마까지는 가지 말고 요 네 나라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 이방 나라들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뭐 학자들 의견이 분분하고 둘을 합쳐서 실제 메뚜기 재앙이 있었고 이 메뚜기 재앙에 비유해서 열국의 이방 나라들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거다, 이런 메시지를 선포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보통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론은 철저하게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메뚜기 재앙으로 혹은 이방 나라를 들어서 심판하실 때 철저하게 심판해서 남지 않을 거다. 싸그리 없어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도 파괴되고 예루살렘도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가죠. 자, 이들이 다시 돌아오지만, 다시 성전을 짓고 다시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죠. 이스라엘은 여전히 죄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늘 고백하는 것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있을 거다. 그때는 싸그리 다 심판하실 거다. 그러나 그때 구원받는 백성이 있을 거다. 자, 그렇게 그 마지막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메뚜기 재앙을 이야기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첫 번째가 이제 1장부터 2장 17절까지가 재앙에 관한 이야기. 자, 이제 2장에 들어오면 돌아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 메뚜기 재앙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세상을 심판하실 텐데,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텐데, 이방의 군대를 일으켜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텐데, 그 심판에서 벗어날 방법이 뭔가? 방법은 회개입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자, 요엘서 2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 돌아오라. 내게 돌아오라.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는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를 원하느냐? 회개해라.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의 백성으로 세워지라. 그러면 너희가 살 거다. 아니면 너희가 망할 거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회개는 눈에 보이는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나 감정의 동요가 아닙니다. 회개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찢었습니다. 조금 더 심하면 재를 뿌리고 재 위에 앉았는데, 지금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건 너희가 하는 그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럴듯하게 보일 뿐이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회개의 기준이 어디 있죠? 우리 눈물을 흘려야 돼요. 우리는 울어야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고 울어야 회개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 어떤 행동이나 눈물이 아니고 우리 마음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으라? 마음을 찢어라. 자, 다음으로 한번 볼까요? 자, 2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 찢는 게 중요하지 않다. 너희 마음을 찢어라. 너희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너희 삶을 바꿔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살 거다. 2장 17절까지만 보면 하나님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세상을 완전히 심판할 두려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니다. 나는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는 하나님이다. 너희가 돌아오면, 너희의 마음을 찢고 너희가 돌아오면 내가 너희 구원해 주겠다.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데 회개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인애가 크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돌아가면 기쁘게 맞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호세아서를 통해 봤잖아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돌아가면 기쁘게 맞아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 기쁘게 우리를 받아주실 겁니다. 중요한 건 옷을 찢는 게 아닙니다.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회복될 겁니다. 자, 뒤쪽에 나와 있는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는다. 이 구절은 인용한 겁니다. 혹시 어디서 인용했는지, 어떤 사건에서 인용했는지 제가 물으면 안 되는 거죠. <laughs> 다음 화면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게 금송아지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 산으로 가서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서 산에 올라갑니다. 근데 안 내려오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뭘 만들어요? 금송아지 만들어요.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절하고 앞에서 춤추고 제사를 드리고. 자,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죠. 모세가 내려와서 돌판을 던져서 깨뜨립니다. 자, 돌판은 계약서입니다. 계약서를 깨뜨린다는 건 더 이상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부르시죠. 두 번째 돌판을 쓰게 하시죠. 그때 하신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라. 이스라엘이 돌이켜오면, 이스라엘이 마음을 돌이키면 하나님 기쁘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다시 되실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지금 요엘 선지자가 그 사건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돌이키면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래서 자, 우리 하나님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아멘. 예. 우리 하나님은 물론 두려우신 하나님도 맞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두 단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말씀에서는 은혜 그리고 긍휼, 이 두 단어가 이 요엘서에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개를 구분해 보시죠. 은혜와 긍휼이 어떻게 다를까요? 은혜, 긍휼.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구원을 베풀어 주는 것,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것을 허락해 주는 것, 선물로 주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구원받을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긍휼은 반대 성격입니다. 저주를 받아 마땅한데 저주를 내리지 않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데 안 죽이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서. 이걸 긍휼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주는 것을 은혜라 그러고, 받아야 마땅한데 저주를 내리지 않는 것을 긍휼이라 그럽니다. 같은 것을 좀 반대로 설명하는 건데 이 은혜와 긍휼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심판받아 마땅한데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세워 주십니다. 아멘. 예, 다음을 보시죠. 그래서 2장 18절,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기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메뚜기 떼가 와서 쑥대밭을 만들었는데 하나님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하나를 빠뜨리고 왔는데 우리가 메뚜기 재앙을 이때 말고 본 적이 있어요.
그렇죠? 출애굽 때 나옵니다. 출애굽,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잖아요. 첫 번째가 물을 피로, 그다음에 개구리, 이, 파리, 악종, 피부병, 그다음 우박, 그다음에 메뚜기, 흑암, 장자 이렇게 가요. 여덟 번째 재앙이 메뚜기입니다. 그때 메뚜기가 와서 그 우박이 내려서 다 망가졌지만 그나마 남아있는 채소들이 있었는데 메뚜기가 와서 쑥대밭을 만듭니다. 싸그리 없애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바다로 몰아내죠. 그런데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군대가 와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텐데 하나님께서 물러가게 하겠다 이야기하십니다. 다시 회복시켜주는 약속이죠. 두 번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겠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른 비, 늦은 비. 이스라엘 땅은 물을 삼키는 땅입니다. 그래서 저수지에 물을 모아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농사가 잘 되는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제때 비가 와야 돼요. 이른 비가 와야 되고 늦은 비가 와야 됩니다. 이른 비가 와서 씨를 뿌리고 틔울 수 있는 준비해야 되고, 열매 맺기 전에 늦은 비가 와서 과실이 풍성하게 맺혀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제때 보내주지 않으시면 농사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보내주셔서 수확을 거두게 하겠다. 메뚜기 떼가 지나가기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수확을 얻게 해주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친히 함께 있겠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건 내가 보이겠다. 그리고 수치를 떠나게 만들겠다. 이스라엘이 심판받을 때 망할 때 세상 열방들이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러더니 너희가 왜 망했느냐 손가락질을 하는데 그 수치를 씻겨주겠다. 이렇게 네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재앙이 물러가게 하겠다. 내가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하겠다. 내가 너희와 친히 함께 있겠다. 너희의 수치를 씻기게 하겠다. 자, 주목할 건 세 번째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여기에 관한 답이 요엘서 2장 28절 29절입니다. 다음 화면 같이 볼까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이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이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여호와의 영, 성령, 성령께서 임하실 겁니다. 성령께서 임하여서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깨닫게 해주겠다. 너희 늙은이들이 꿈을 꾸겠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될 것이다. 너희 젊은이들이 이상을 볼 것이고 너희 남종과 여종이 그 놀라운 일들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성령이 너희 가운데 임하여서 내가 너희 가운데 임재하고 너희가 그 성령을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고 소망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회복의 증거로 이 땅에 허락하시는 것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요엘서의 가장 중요한 단어, 단어를 두 가지 뽑으라 그러면 하나는 메뚜기, 하나는 성령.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가장 놀라운 표가 성령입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새로운 구원 공동체의 기준이 성령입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은 이스라엘이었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어야 구원받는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어야 구원받는다. 이제는 바뀝니다. 성령을 받아야 구원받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해야 그가 하나님의 자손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기준이 바뀌는 겁니다. 자, 회개라고 하면 너희가 회개해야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요엘서가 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성령이 너희 가운데 임해야 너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된다. 예, 성령이 중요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성령이 언제 임하냐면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게 어찌민가 놀라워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하죠. 이 설교 본문이 방금 읽었던 요엘서 2장 28절 29절이에요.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그 성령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방언을 하는 거다. 그래서 베드로 설교 본문이 이 본문입니다. 선지자들이 임하겠다고 한 그 성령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임했다. 그래서 구원의 때가 이르렀다. 너희가 회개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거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을 거다. 이게 베드로의 설교예요. 그리고 그 설교에 3,000명이 예수를 믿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성령이 중요하죠. 그래서 새로운 공동체의 기준이 된다. 또 하나, 구원의 보편성. 이 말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대상이 되는 거죠. 예전처럼 유대인만 구원의 대상이 아니라 그것이 남자든 여자든 나이 많은 사람이든 어린아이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기준은 성령입니다. 성령이 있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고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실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럴 거예요.
내가 어떤 기회에 누구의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왔다. 내가 어느 순간 내가 뭔가 결정을 하고 내가 선택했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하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믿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삶에 성령이 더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성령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죠. 육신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텐데 그 구원받는 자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다. 이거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성령, 그것을 인하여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늘 성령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날에 찬양하겠습니다.